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이고 이천이십오 년 이제 칠월도 어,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막바지 이제 더위 또 팔월 며칠까지는 더위가 계속 될 것 같고 하지만 어, 그래도 이제 뭐 팔월 중순쯤 되면은 또 찬바람이 불지 않을까요? 지금도 저녁 때쯤 되면 강바람이 불어서 조금은 시원한 그런, 음, 기운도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모주 정도의 아이들인데요. 어, 십이 호 화분에 있는 아이들, 이제 가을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예쁘게 꽃을 피워보실 분, 키우는 게 아니라 얘들은 다 큰 아이들이기 때문에 키울 것은 아니고 꽃을 보려면, 어, 한 몇 포트 이렇게 제가 분양을 할까 하는데요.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한 포트씩 준비해 주세요. 그렇게 이제 얘들이 삽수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얘는 타 마르셀이고요. 요런 아이예요. 그래서, 어, 요렇게 삽수가 나온 애들은 별로 판매를 잘 안 하죠. 그런데 제가 오늘 몇 개만 해드리겠습니다. 타 마르셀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해드리고, 어, 또 요 아이는 셀레나 에르사도 요렇게 대가 돼 있어요. 아주 이쁘죠. 요렇게 됐지만 뭐 여기에 또 이 자국이 있는데 이런 게 썩었나 이렇게 또 할 것 같은데 썩지는 않아요. 이제 이 아이들은 대가 튼튼하고 요런 아이라서 이 아이들도 제가 이만 오천 원씩에 드리겠습니다. 대가 요렇게 튼튼하고, 어, 예민하시는 분은 어, 패스해도 돼요. 무르지 않는 아이들이에요. 이만 오천 원씩 드리겠습니다. 조금 큰 아이들. 비잔티움도 대가 요렇게 튼튼하고 요런 아이. 이렇게 예쁜 아이 이만 오천 원. 이만 오천 원. 이 아이는 볼드 픽시인데요. 요렇게 돼 있고 요 아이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볼드 픽시 만 원. 어, 눅소르도 있는데요. 요렇게 대가 돼 있지만 옆에 삽수가 요렇게 나 있는 아이고 요런 아이인데요. 어, 대가 한쪽에는 보시다시피 말랐어요. 그래서 안 되고 그 옆에 있는 아이가 아주 튼실하게 요렇게 잡아줬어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이만 오천 원입니다. 혹시 이런 아이가 필요하시면, 음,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렇게 꽃대는 지금 다 올리고 있습니다. 음, 조금 큰 아이만 하겠습니다. 음, 이 아이는 네오나 갤럭시는 제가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만 오천 원. 네오나 갤럭시 어, 이만 원 정도 해도 될 것 같은데 만 오천 원에 한 포트. 네오나 갤럭시는 제가 오늘 쇼트에 올렸죠. 요 아이인데 잎이 이제 꽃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. 꽃이 떨어지고 있는 눈처럼 떨어진 아이 네오나 갤럭시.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만 오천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북안드로메다, 북안드로메다 한 포트 남아있는 아이인데 요렇게 대가 예쁘죠. 튼튼하고 예쁜데요. 요 아이는 제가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꽃이 딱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. 북안드로메다 이만 원. 칠월을 마지막 보내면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요 네오나 갤럭시 뭐 요렇게 삽수가 아주 예쁘게 잡혀 있는데요. 요 아이 필요하면 이 아이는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삼만 원. 네오나 갤럭시. 근데 꽃대는 제가 봤을 때 꽃은 금방 또 이제 떨어지고 여름 꽃이기 때문에 떨어지고 또 가을의 꽃을 기대해 봐야 될 듯도 해요. 어, 네오나 갤럭시 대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. 필요하시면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네오나 갤럭시입니다. 비잔티움, 비잔티움 이 아이도 제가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런 아이 뭐 삼만 원 정도 해도 될 것 같은 아이인데요. 이만 오천 원. 꽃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요런 자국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예민하시는 분은 패스해도 되고 하니까 어, 요렇게 꽃 보시고 뭐 나중에 잘라서 삽수하실 분은 요렇게 좋은 아이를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비잔티움 이만 오천 원. 비잔티움은 두 개 있고, 유나스타샤 필리포브나 이렇게 꽃대 올라와 있고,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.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이 아이들은 모주권이에요. 모주권 전부 다 적은 아이들이 아닙니다. 그리고 꽃을 볼 때 이렇게 보면은 어, 요런 자국이 있는데 요런 거 보시고 예민하시는 분이 있지만 그 옆에 삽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. 삽수가 굉장히 많이 티 나온 아이들이에요.
요 아이는 유구르센카. 구르센카도 가격이 요런 아이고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구르센카입니다. 요렇게 요런 아이 이만 오천 원. 이 아이들은 모주하려고 했는 아이들 한 포트씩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유폴레이즈 이만 오천 원. 유폴레이즈도 이만 오천 원에 한 포트. 이렇게. 어저께 이제 러시아 제라늄 만 원짜리를 몇 포트 분양을 하니까 굉장히 또 선호가 좋아서 몇 개만 제가 해볼 텐데요. 혹시 필요하시면 몇 개 없습니다. 그래서 어제보다는 좀 적지만 제가 또 해드리겠습니다. 유지 실크로드 필요하시면 제가 요 아이는 사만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실크로드, 유지 실크로드 사만 원, 사만 원에 한 포트 실크로드 드리겠습니다. 유지 실크로드입니다. 실크로드 사만 원, 이런 아이 사만 원입니다. 데니스가 한 포트 있는데요. 요 아이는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데니스. 데니스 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포트밖에 없습니다. 두 포트? 저기 십이 호 화분에 한 포트 있고 요 아이 한 포트만 분양해 드릴게요. 카라로사 이만 오천 원. 카라로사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카라로사입니다. 이만 오천 원. 이런 아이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다나에, 다나에 이만 원 되겠습니다. 이만 원. 유지 다나에 이만 원, 이런 아이 이만 원 되겠습니다. 다나에입니다. 타모르칸 프린센스 오만 원 되겠습니다. 타모르칸 프린센스는 오만 원. 요런 아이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타모르칸 프린센스 오만 원 되겠습니다. 타모르칸 프리센스 오만 원. 케이제라 미즈하로 코랄 만 원 드리겠습니다. 만 원. 미즈하로 코랄은 만 원에 한 포트.
송겨울이 만 오천 원. 요런 아이 송겨울이 만 오천 원에 한 포트. 요렇게. 그리고 만 원짜리 가보겠습니다. 만 원짜리라고 해서 적은 아이는 아닙니다, 여러분. 음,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 요렇게 꽃대 올라와 있고 이 아이 만 원. 십 호분에 여러분들이 요 꽃대가 또 주렁주렁 걸려 있고 모주밭에 보면 꽃이 굉장히 이쁘게 피어 있는데요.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 만 원. 한 포트. 네오나 갤럭시, 네오나 갤럭시 요 아이, 네오나 갤럭시도 만 원. 요 아이 적은 아이입니다. 십 호분에 있는 아이입니다. 만 원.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 두 포트 요렇게 꽃대 올라와 있고 삽수 요렇고 요런 아이 만 원. 네오나 갤럭시가 한 포트 더 있는데 네오나 갤럭시 나이 만 원입니다. 만 원. 파리지앵 만 원. 파리장카라고도 하고 파리지앵이라고도 하는데요. 어, 파리에 있는 남자. 파리지앵은 파리지앵은 파리에 있는 남자를 파리지앵이라고 합니다. 요렇게 만 원. 그리고 요는 조금 심플알리는 요렇게 꽃대가 올라왔어요. 얘는 만 오천 원. 심플알리 만 오천 원. 아주 예쁜데 조그만한 데서 꽃이 올라왔는데요. 아주 꽃이 심플알린 꽃 자체가 예쁘니까 요렇게 심플알린 만 오천 원. 네오나 갈락티카도 만 원이고 또 아마빌리스, 아마빌리스 만 이천 원. 요렇게 아마빌리스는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. 두프리다 칼로, 두프리다 칼로, 두프리다 칼로. 얘도 요렇게 만 원. 갈리나 울라로바도 만 원. 만 원. 갈리나 울라로바 만 원.
여러분 신베르지, 신베르니, 신베르니 사지, 신베르니 사지. 다시 이거 맞나? 글씨가 신베르 사지. 좀 이상하네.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 좀 큰 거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큰 아이는 만 오천 원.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 어, 큰 아이 만 오천 원. 짱짱하고 예쁜 아이. 요렇게 에그스스 보레 요렇게 꽃대 많이 올라와 있죠. 얘는 요런 아이예요. 혹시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막 일하다가 지금 분갈이도 해야 하고, 네, 안나카리리나는 요렇게 예쁜 아이는 분양이 됐고요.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 조금 얘도 약하네. 러브스토리는 그리고 해대나이 어, 타마르셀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아주 예쁜 아이 타마르셀 이만 오천 원. 여기 왔어. 몇 개만 분양해 드릴게요. 카라로사 요 아이는 삼만 원, 삼만 원. 카라로사 삼만 원. 송차 얘는 그리고 혹시 그 아이비 제라늄 필요하시면 빈티지, 빈티지 로즈 한 포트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어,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빈티지 로즈 만 오천 원. 아니 만 이천 원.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빈티지 로즈. 예쁘네. 삽수가 너무 예쁜 아이. 요렇게. 그리고 백조의 호수 한 포트 만 원. 요렇게. 뭐 케이제라 좀 있는데요. 오늘은 칠월 말일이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까 데니스 한 포트 더 있다 했죠. 요 아이가 데니스입니다. 요렇게. 데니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. 저 아이도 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제가 만 원에 드리고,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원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. 아우, 이 아이 너무 예쁘죠? 이 아이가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예요. 너무 이쁜 아이.
어, 칠월 한 달도 고생 많으셨고, 어, 팔월을 또 내일부터 준비해서 어, 여름 나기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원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.